안녕하세요, 김나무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요, 파파에서 나오는 LED wide 스탠드 800S. 결론은 그냥 스탠드예요. 스탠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이유는 아무래도 야간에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불을 꺼놓고 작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모니터에서 나오는 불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눈이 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억제하기 위한 LED 등을 하나 구매를 했고요. 아무래도 LED가 길이가 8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공간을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제가 설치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장을 뜯어볼게요. 지금 총 세 덩어리로 총 나와 있고요. LED, 그리고 스탠드 부분, 그리고 아답터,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고요. 수월한 작업을 위해서 먼저 부속품들을 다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설치는 좀 비교적 쉬울 것 같습니다. 설치 전 제 책상의 두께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아무래도 스탠드 공간이 끼워지는 공간이 책상의 두께보다 작으면은 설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위치를 조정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상의 두께는 50mm가 나오네요. 지금 현재 여기에 두께는 40mm 정도가 나오는데요. 여기 첨부되어 있는 육각 렌치로 길이를 조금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맥시멈으로 설치할 수 있는 길이는 한 65, 한 3, 4mm 정도 되니까 60T 이상 되는 책상에서는 아무래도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스탠드 부분을 설치를 해줄 겁니다. 위치 조정은 어차피 나중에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일단 임시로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C 어답터 끼워주고요. 아직 잭에는 연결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본체를 끼우게 됩니다. 여기 들어있는 얇은 육각 렌치를 이용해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피스는 하나만, 아니, 볼트죠? 볼트는 하나만 끼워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너무 저 옛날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오버토크를 주시면 나사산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방법, 모드, 밝기 조절은 전부 다 터치식이고요. 모드는 총 4가지, 밝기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로 되고요. 지금 이 flexible 스탠드라고 해야 되죠? Flexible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 꺾든지 전혀 지장이 없네요. 지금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27인치, 24인치의 모니터 arm을 낀 상태고요. 지금 현재 최대의 높이입니다. 그런데도 전혀 간섭이 없는 거 보면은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제 야간에 다시 한번 더 사용기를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 4가지 모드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리 모드입니다. 수리 모드는 대략 한 6500K 정도 색온도가 나오고 있고요. 작업 등으로 사용하시기엔 괜찮습니다. 다음 독서 모드입니다. 독서 모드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색온도가 5000K 정도 나오고 있고요. 다음은 예술 모드입니다. 예술 모드는 대략 한 4000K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휴식 모드입니다. 휴식 모드는 대략 3500K 정도 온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계 온도고요. 이 이상 사용하면은 눈이 아무래도 조금 더 피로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휴식 모드 또는 예술 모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밝기는 웬만하면 최대한 낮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탠드의 4가지 모드를 살펴봤고요. 지난 일주일간 사용 후기를 남겨드리자면 책상에 앉아서 하는 일을 할 때는 형광등 불빛에 제 몸이 가려져 그림자가 생겼고요. 그러다 보니 글자가 어둡게 보이고 그랬었고, 야간에 컴퓨터 작업을 할 땐 방에 불을 켜자니 너무 밝고 안 켜자니 모니터 불빛에 눈이 금방 피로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스탠드가 책상 중간 위치에서 불빛을 비춰주고 나니 그림자는 당연히 없어졌고요. 그리고 야간에는 굳이 형광등을 켜서 작업을 할 필요도 없어졌고요.
그리고 형광등보다 전기를 30W나 덜 소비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득이 되는 부분이죠. 정리를 하자면 지금 사용하시는 스탠드가 자리가 너무 많이 차지해서 책상의 공간이 충분히 안 나오시거나 충분한 광량이 안 나오고 좀 더 밝고 넓게 퍼지는 불빛, 야간에 컴퓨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또는 책상에서 세밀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PA800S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PA800S 모델에 대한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